장골이 이렇게 만약에 뒤로 딱 fixation 돼서, 예, 고정이 돼서 앞으로 가지 않는다면 어떤 문제를 일으키냐면요, 그쪽 다리가 예, 짧아지면서 골반이 틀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무슨 말씀이냐면, 자, 이렇게 골반이 뒤로, 예, 뒤로 가고 앞으로 가지 않는다면요, 자, 이렇게 뒤로 가면 지금 여기가 우리 다리랑 연결되어 있는 대퇴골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어, 정상은 이게 정상인데, 만약에 이 골반이 뒤로 이렇게 틀어지면 이 다리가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겠죠. 이렇게 보이세요? 이렇게 가서 이렇게 올라가니까 이쪽 다리 길이가 짧아집니다. 예, 그래서 어, 한쪽 다리가 짧아짐으로써 이 골반이 내려가면서 이제 불균형이 시작되는 거죠. 예, 그러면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골반이 다시 불안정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hypermobile이 되기